베4트 m c i r 119 Hey, come on in. You know w a t Let's get it. 스 작가이자 법의학 전문영사 링컨 라임 경찰이 살해당한 사건 현장을 조사하다 불의의 사고를 당하게 됩니다. 사고 후 링컨은 손가락 하나를 제외한 전신이 마비된 채 Good morning. 간호사 셀마의 보호를 받으며 생활하고 있습니다. 한 재벌 부부가 공항에 도착했는데 기사가 나오지 않아 택시를 타게 되고 피곤함에 잠시 잠든 사이 목적지가 아닌 이상한 곳으로 납치당하게 됩니다. 한편 뉴욕 경찰 아멜리아는 요즘 생각이 많습니다. 남자 친구는 이제 결혼을 해 안정적인 생활을 하고 싶어 하지만 아직 그녀는 결혼엔 생각이 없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업무에 지쳐 이제 다른 부서로 옮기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던 중에 꼬마의 신고를 받고 현장에 나가 손가락이 잘린 채 철길 옆에 묻혀 있는 남성의 시체를 발견합니다. 현장에는 뜻을 알 수는 없지만 물건들이 놓여 있어 달려오는 기차까지 세우며. 증거를 보존하고 현장을 사진으로 남기기로 니다 살해된 남자는 사라진 재벌 남편이었고 큰 화제가 되는 사건에 체니 반장은 극도로 예민해져 있습니다. 재벌 부부가 납치되고 실마리를 찾지 못한 경찰은 링컨을 찾아와 수집한 증거를 보여주지만 별로 도와줄 마음은 없었습니다. She's 그런데 어딘지 복잡해 보이는 상황에 관심을 가지게 되고 현장에서 나온 증거에서 단서를 찾아갑니다. 그렇게 수사팀을 꾸리면서 처음 증거를 수집한 아멜리아도 합류시켰습니다. 사실 거의 모든 경찰이 링컨의 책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그녀의 재능을 알아보고 함께 납치된 여인의 위치를 찾기 위해 증거를 분석합니다. 찢어진 책의 119페이지는 오늘 날짜 11월 9일 신문에 꽃이 된 4시 하나하나 실마리를 찾아 나갑니다 각 okay. 분야의 최고의 기술자들을 팀으로 불러 빠르게 조사하고 있습니다 첸니 wow. 반장은 링컨의 개입이 못마땅하지만 사건 해결을 위해 어쩔 수 없이 협조하고 있습니다 80, 90년 전 범인이 남긴 단서는 모두 오래된 것들이었고 그것들이 의미하고 있는 과거의 사건으로 장소를 추측합니다. 에디, 뭐있이 오이스터 샬들인가? 오이스들 말단 경찰로 이런 일은 처음 겪어보는 아멜리아. 하지만 그녀의 재능을 알아본 링컨은 시내 중심 지하 증기시설에 있을 거란 예측을 하고 1913년 월드월드 건의 탈바스 솜스 들도스트리얼리스트가 오이스터 들이오 Miss r u b e n s g o n n a be somewhere downtown in a basement near all the Union Solomon go with h it. 아멜리아는 현장에 파견합니다. Trust me. She w o u l born without people. 증거 중 볼트를 분석해 오후 4시에 전기를 배출하는 장소를 확인하고 그녀에게는 현장을 분석하라고 합니다. Ready? We don't have to get ready and work the crime scene if necessary. 현장에서 여인의 위치를 확인하지만 빡빡한 시간에 도착해 구출에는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정확한 현장 조사를 위해 그녀만 현장에 들여보냈습니다. 열어놓은 전기배출구 앞에 묶여 있어 모든 게 익어버린 처참한 모습에 쉽게 다가가지 못하고 포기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범인이 남긴 단서를 찾아야 만하기에 현장을 살피고 하나씩 증거를 찾습니다. 링컨은 피해자에게 채워진 수갑을 챙기라고 하지만 손목을 잘라야만 챙길 수 있는 상황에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현장을 떠나버립니다. 집으로 돌아온 뒤 괴로움에 연락을 끊어버립니다. 사실 그녀의 아버지도 뉴욕 경찰이었는데 총을 사용해 스스로 목숨을 끊었고 그 모습을 처음 발견한 게 아멜리아였습니다. Right 아픈 과거가 있는 그녀를 다시 부르는 링컨은. 증거가 또 다른 사건을 예고하고 있어 함께 일하기를 원합니다. 처음부터 너무 어려운 요구를 한 점은 미안하지만 충분한 재능을 가지고 있다는 판단이 그녀를 다시 부른 이유입니다. 클럽을 나온 뉴욕대 남학생이 택시 납치되었습니다. 범인이 남겨놓은 단서들은 법의학적 수비를 필요로 하고 있었고 이걸 보고도 시간 내에 찾아내지 못한다면 모든 책임은 경찰에게 돌아오게 생겼습니다. 링컨의 상태는 계속 안 좋아지고 있지만. 단서를 분석해 오래된 도살장이라는 걸 알아냈습니다. 이번에도 그녀가 먼저 현장에 들어가게 되고. 살해당한 피해자를 발견합니다. I'm gonna walk the grid. I'm the cluster. 또 다른 증거를 찾았지만 반장이 끼어들어 증거와 함께 아멜리아를 경찰서로 데리고 갑니다. 절대로 지문을 남기지 않는 범인. For... 그러나 현장에서 지문이 나오고 범인의 것이라고 확신한 반장은 직접 검거에 나섭니다. Call, yes, you. <laughs> 지문의 주인공은 또 다른 피해자였습니다. 계속 범인에게 끌려다니는 상황에 그나마 사건을 풀수 있는 링컨의 팀마저 반장이 강제 해산시켰습니다. 하지만 아멜리아는 증거물을 가지고 돌아왔고 다시 함께 조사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에디가 보내준 자료는 지난 1년간 비슷한 사건의 기록이었습니다. 그동안 범인은 계속 메시지를 남기고 있었지만 o 니 반장이 흘려 지나갔던 겁니다. 범인은 또다시 할아버지와 손녀를 납치하고 택시 운행 감시원도 죽이게 됩니다. 몸 상태가 별로 좋지 않았던 링컨이 다시 증거를 조사하고 모두 모여 종이조각의 의미를 찾고 있습니다. 큰거 뒤집어 조각의 그림은 아주 오래된 출판사의 로였였고 10th century publisher's logo. 10th c e n t 아멜리아는 오래된 범죄소설을 찾 o 습니다바 t h 콜 e 터라는 책이었습니다. 모든 사건이 소설과 같이 이뤄지고 century publisher's logo. 1 수색합니다. 이 t u r y p u b l i 인 h t h e i l l e r t h s t h 수많은 인력이 동원된 수색에도 아직까지 아무것도 찾지 못하고 있는데, 링컨과 아멜리아는 종이에서 나던 기름 냄새를 생각하고 부두 아래쪽을 확인하게 됩니다. 역시 그곳에 피해자가 있었습니다. 엉뚱한 곳을 찾고 있던 경찰들이 그녀의 신호를 받고 달려왔지만 늦은 것 같습니다. 할아버지는 어쩔 수 없었지만, 다행히 꼬마는 살아 있었습니다. 기쁨은 잠시였고 다시 기름 탱크 주변을 조사해 단서를 찾았습니다. 지도와 뼈저각 그리고 경찰 배지. 그런데 이제서야 반장이 나타나고 체포하려고 가지만 그녀는 떠난 뒤였습니다. 지도에서 확인한 오래된 지하철역에 들어와 새로운 단서를 확인하게 되는데. 범인이 노리는 최종 대상이 링컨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그 시각 반장이 찾아오고 hey. 체이 반장과 셀마까지 살해한 범인이 Belma? 링컨에게 향하고 있습니다. 범인은 요 갑자기 나타난 사람은 no, me, 의료기기를 점검하는 마커스였습니다. 어딘가 수상함을 느끼고 미리 보조동력을 사용하게 조정해뒀습니다. 모드? 과거 살인 사건의 증거를 조작하다 파면된 그는 링컨의 사건 소견서가 자신을 파멸시켰다고 생각하고 복수를 위해 살인을 저지르면서 링컨이 틀렸다는 걸 보여주려 했습니다. 거기에 이제는 링컨을 마지막 희생자로 만들려 하고 있습니다. 손가락 하나 겨우 움직일 수 있는 링컨이 모든 방법을 동원해 버티고 있는 중입니다. 아멜리아가 도착해 범인을 처리했지만 링컨의 상태는 좋지 않았습니다. 1999년 작품 봉 콜렉트*였습니다. 자신의 잘못된 판단으로 벌어진 일을 남의 탓으로 돌리고 싶은 사람의 속성이 만들어낸 사건들. 비록 침대에서 움직이지도 못하지만 마지막까지 자신이 할수 있는 일을 찾으며 현실을 이겨나가는 용기. The time where 인간의 극단적인 양쪽의 모습을 하나의 스토리에 녹여 보여주며 다시 볼수록 소름끼치는 이야기에 잠시도 눈을 뗄수 없게 만드는 작품이었습니다. 언제든 다시 봐도 집중되는 이야기 본 콜렉터 추천하면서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싸늘라다 깐만. 싫어요? 손이 가! 개선이! 빈정사는건아니고 <laughs>